안녕하세요. 일월 삼십일일 화요일 아침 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이곳 자카르타의 한국인 중에서도 자가운전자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지 몇 년째인데요. 이곳에서 운전하다 보면 깜짝깜짝 놀라거나 화가 불쑥불쑥 치미는 일이 한국에서보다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생기는 충동이 있습니다. 보복운전. 이곳에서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저도 보복운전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뭐 구체적인 상황은 기억이 안 나지만 상대방 차가 저를 기분 나쁘게 했겠죠. 어라? 화가 치민 제가 그때부터 보복운전을 했는데요. 제가 생각해도 정말 아슬아슬하게 사고를 피하면서 상대 운전자를 괴롭혔습니다. 아내가 계속 여보 여보 하면서 말리는데도요. 그게 들리지 않더라고요. 한마디로 제정신이 <laughs> 아니었던 거죠. 이 사고가 안 났으니까 망정이지 사고라도 났다면 저도 같이 손해 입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그 순간에는 그런 생각 안 들더라고요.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화날 때는 중요한 결정을 하지 말라라는 말. 잘못 결정하기 쉽거든요. 오늘 다윗의 피난길 이야기 계속인데요. 다윗의 광야 피난길에서 므비보셋의 종인 시바를 만납니다. 므비보셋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아들, 이게 사울의 손자인 셈이죠. 다윗이 그의 아버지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므비보셋에게 큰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시바에게 므비보셋을 잘 보살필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시바가 지금 다윗에게 와서 므비보셋과 관련해서 아주 가슴 아픈 소식을 전합니다. 므비보셋이 이 혼란을 틈타서 사울과의 왕권을 복구하려고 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말은 므비보셋을 모함하려는 거짓말이었음이 들통이 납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 다윗으로서는 이 말이 거짓임을 알아차릴 수가 없죠. 이 말에 배신감을 느낀 다윗이 므비보셋의 재산을 모두 몰수해서 시바에게 넘겨줍니다. 나중에 다윗을 향한 므비보셋의 진심이 무엇인지 드러납니다. 므비보셋이 진심으로 다윗을 동정하고 애도했습니다. 시바의 말 거짓말이었죠. 그때 다윗이 이 결정이 어리석은 결정이었음을 알고 후회합니다마는 지금으로서는 어려울 때 자기 편이 되어주는 시바가 그저 고마울 뿐이었죠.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한 처지이다 보니까 누군가가 자기를 격려하거나 칭찬 한마디 해주는 것만도 쉽게 그 말에 의존하고 성급하게 판단을 내리는 거죠. 내가 당하는 어려움이나 곤경은 때로는 내가 지나치게 성급한 혹은 섣부른 판단을 내리게 합니다. 특별히 제삼자를 통해서 듣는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 그런 것에 대해서는 더 신중한 판단이, 결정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한편 다윗이 바후림에 이르렀을 때 사울의 친족인 시므이가 나와서 돌을 던지면서 다윗을 저주합니다. 사울 집안의 멸망에 대해서 사실은 다윗은 아무런 직접적인 책임이 없지만 시므이는 그 책임을 다윗에게 다 돌리면서 다윗을 저주합니다. 시므이의 저주가 얼마나 심했던지 다윗의 신하들이 시므이를 처벌, 처단하기를 원했지만 다윗은 악의에 찬 시므이의 저주를 들으면서도 그를 그냥 놔둬라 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그 비난 앞에서 그저 자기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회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습니다. 시므이에게 맞대응하지 않고 다만 하나님에게 저주를 바꾸어 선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시므이의 저주는 시바에게서 전해 들은 므비보셋의 배신 이야기와 더불어서 다윗에게는 사울 일가에게서 당하는 배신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자세를 낮춥니다. 다만 지금 자신이 이토록 억울하고 비참한 일을 당한다 해도 그것들이 모두 자신을 유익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음을 믿었습니다. 므비보셋도 시므이도 자신을 배반하고 저주하지만 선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살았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보복하지도 않았고 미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앞서 시바가 전하는 므비보셋의 에피소드에서는 다윗이 성급히 판단을 내려서 잘못 행동하지만 시므이의 에피소드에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신의 즉각적인 반응을 억누르면서 사려 깊게 행동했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말이 있죠. 다급함이 자칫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결, 잘못된 결정을 내리도록 하기가 쉽다라는 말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다른 사람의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 지나치게 예민해져서 과잉 반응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후회하죠. 다윗의 피난길은 우리의 일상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신다는 믿음으로 신중함과 겸손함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